윤우도 막국수를 먹어요. 윤우야, 막국수 먹어봐. 볼 게 많아서 윤우가 엄청 좋아해요. 윤호랑 오빠만 위에 올라가서 구경하고 오고 저는 너무 더워서 이쪽에서 쉬고 있으려고요. 내려가가지고. 음, 너무 덥네요. 드디어 찾았어요. 윤호 기저귀 가려고 육아, 유아 휴게실에 왔습니다. 윤희야, 탭댄스, 탭댄스. 탭댄스, 탭댄스.
윤우야, 너 덥지? 아, 그래도 여기가 제일 시원한 곳이에요. 윤우야! 오빠가 기저귀 갈고 이렇게 배바지로 해놨어요. 슈. 윤우야, 넘어지지 않게 일로와. 윤우야, 탭댄스, 탭댄스. 윤우야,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하지? 그 윤우 거야? 이리 나와. <laughs> 윤우야, 이리 나와. 윤우 이리 나오세요. 응. 저 이 꽃 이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파란 산수국이래요. 오빠랑 윤호는 벌써 저만큼 갔는데 아, 저는 못 따라가겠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 날씨도 와, 장난 아니에요. 오빠 여기 빙수 먹으러 가야겠다. 너무 더워서. 메론 빙수.
더, 더러운 크림 모카.
<laughs> 아, 빙수 먹으러 가야겠어요. 아, 너무 더워. 어, 여기 자리 좋다. 이쪽 자리로 앉자. 일로 와. 윤희야, 배즙 줄게. 자, 윤희야, 배즙. 자, 메론 빙수가 드디어 나왔어요. 어, 윤호야. 윤호가 먼저 하나를 먹어봅니다. 맛있어? 윤호야, 맛있어?